지혜와 번영을 상징하는 검은 토끼해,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금천구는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고 성장하며 우리 모두가 행복한 내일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금천구는 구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미래를 쓰겠습니다. 앞으로 더 살기 좋은 금천은 균형 잡힌 지역 개발을 통해 당당히 나아갑니다. 이천이십오 년 개통 목표인 신안산선과 여러 철도의 개통, 두산길 지하화 사업 등을 통해 서울교통의 요충지로 거듭납니다. 공군부대 부지와 G밸리를 연계한 거점도시 육성, 종합병원 준공 등 지역개발을 빈틈없이 진행하여 서울의 끝이 아닌 서울을 이끄는 시작으로 서남권 관문도시를 넘어 전국에서 손꼽히는 거점으로 도약합니다. 앞으로 더 살기 좋은 금천은 미래교육 역사문화도시로 발돋움합니다. 우리 금천은 배우고 싶다면 늘 열려있고 즐기고 싶다면 항상 느낄 수 있으며 창의적인 미래 인재 양성과 미래를 위한 공교육의 투자를 아끼지 않습니다. 또한 과거의 역사가 현재도 살아 숨쉬고 언제 어디서나 문화를 접하는 문화도시 십 분 금천으로 주민 자긍심과 행복지수를 함께 높여갑니다. 앞으로 더 살기 좋은 금천은 더불어 함께 사는 정다운 도시를 만듭니다. 주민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주민의 삶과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는 것은 우리 금천구의 책무입니다. 지역 내에 손길이 닿지 않는 곳까지 빈틈없이 메우는 금천형 복지사업과 즐겁고 건강하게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는 생활 속 체육시설 확충, 다양한 건강 증진 사업 추진으로 주민의 백세 인생을 책임지고 남녀노소 구민 누구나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어갑니다. 앞으로 더 살기 좋은 금천은 주민의 삶을 지키는 정의롭고 이로운 도시로 거듭납니다. 새로운 시작을 꿈꾸는 이들을 응원하는 기업하기 좋은 도시, 중소기업과 골목 상권을 살리기 위한 판로 개척 지원과 사 차 산업을 선도하는 혁신기술 개발로 활력 넘치고 풍요로운 경제도시를 만들어갑니다.
앞으로 더 살기 좋은 금천은 구민의 소중한 일상을 지키는 안전한 도시입니다. 스마트 첨단 기술과 경찰관, 관제요원의 이십사 시간 신속 대응으로 범죄와 안전사고로부터 구민을 보호하고 각종 재난 상황의 신속한 복구와 피해 최소화를 위해 유관기관과의 협력으로 구민의 안전하고 편안한 일상을 지켜나갑니다. 앞으로 더 살기 좋은 금천은 환경 기반의 지속가능한 가치를 추구합니다. 자원을 보다 가치 있게 활용하고 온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도심 내 녹지 공간 조성으로 사람, 동물, 환경이 조화를 이루며 미래를 함께하는 지속가능한 도시를 꿈꿉니다. 우리는 무엇이든 꿈꿀 수 있고 무엇이든 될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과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살기 좋은 금천을 위하여, 앞으로 발전하는 금천을 위하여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금천구는 다시 한번 도약합니다.